잘 오셨습니다. 피곤한 상태에서도 믿음으로 주의 전에 나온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가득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 결단하라. 아, 지금 계속해서 한 달 넘게 거의 한 달 정도 룻기서를 보고 있기 때문에 아, 특별한 서론 없이 말씀 가운데 그냥 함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아, 나오미가 예민한 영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자기가 떠났던 떡집 베들레헴에 이제 풍년이 들고 먹고 살게 되었다. 그래서 결단하고 결단한 그것을 바로 실행에 옮겨서 이제 베들레헴, 모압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옮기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나오미가 모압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옮기는 그 상황들, 도대체 나오미는 어떤 모습 때문에 그렇게 결단하고 실행에 옮겼을까요? 아마 돈 때문도 아닐 거고, 베들레헴에서 누군가 기다리는 사람이 있어서도 아닐 거고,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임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히려 가는 것이 더 그 나오미에게는 어쩌면 실수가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육신적으로만 따지면, 그리고 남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일일 수도 있을 겁니다. 내 주변에 없으면 생각 못해요. 아, 옛날에 나오미 그 아줌마랑 같이 살았는데 그 아줌마는 잘 있을래나? 그 이야기를 여러분들 몇 년 동안 할 것 같아요? 안 보면 잊혀지는 거예요. 근데 나오미가 모압을 떠나서 베들레헴으로 오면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아무것도 없이 오기 때문에 와서 특별하게 번성이 할, 번성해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잊혀졌던 많은 사람들에게 기억이 되살아나서, 어? 당신 남편 어디 갔어? 두 아들 어디 갔어? 꼬치꼬치 물으면 대답, 대답 안 해줄 수 없잖아요. 모압으로 가서 얼마 안 있다가 남편 죽고 얼마 안 있다가 아들 둘 다 죽었어. 위로해주는 사람도 있겠지만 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할 거예요. 우리는 흉년 가운데 어떻게든 먹고 살라고 가난하게 그 고진 고통을 참아왔는데 그때 자기는 잘 살아보겠다고 나간 거잖아요.
근데 빈손으로 들어오고 모든 가족들이 다 죽고 과부가 되어서 돌아왔는데 손가락질 당하지 않겠습니까? 뒤에 가서는 아이고 잘 됐다, 그거 봐라, 떠나지 말았어야 되는데 왜 떠나가지고 아이고 불쌍한, 이러면서 흉을 볼 거예요. 욕을 할 거예요. 이런 상황 가운데 나오미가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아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은 참 계산도 빠른 것 같습니다. 머리도 잘 돌아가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이윤이 있을래나 요렇게 하면 손해가 있을래나, 우리가 흔히 손익분기점이라 그러죠. 이걸 너무 잘 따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늘 그런 것들에 의지해 살아가는 모습이 어쩌면 인간의 모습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하나님 한 분 때문에 손해도 감수하고 결단하는 모습, 이렇게 손익계산이 빠른 인간의 모습으로 바라볼 때 나오미의 모습은, 그의 결단과 그의 행동은 올바르지 않는 거예요. 그냥 쥐죽은 듯 모압에서 살지. 며느리들도 있으니까 혼자 사는 것보다 거기서 합심해서 과부들끼리 열심히 살면 나름대로 잘 살 수 있지 않겠는가? 그게 세상 사람들의 손익계산이에요. 못하러 옵니까? 못하러. 그런데 가서 많은 사람들에게 흉 잡힐 것 뻔히 알고요. 먹고 살 것도 막막하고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지만 아무리 봐도 이유는 하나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늘 나오미는 오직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결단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결단은 무엇입니까? 결단을 좌우하는 것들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니까 결단하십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결단하십니까? 아니면 세상적인 여러 가지 모습들을 다 이렇게 저렇게 재어보고 그것으로 인하여서 무엇인가 결단하십니까? 세상적인 손익계산 돌리지 말고요. 두들기지 말고요. 주님 말씀이라면, 주님 뜻이라면 결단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무런 대책 없이 하나님 한 분 때문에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려고 결심했을 때, 그리고 행동으로 옮겼을 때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나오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우리 너무나도 잘 알고 있잖아요.
와서 생고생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모든 것들을 회복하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은 더 잘 살게 되는 모습을 나오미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을 온전히 사랑함으로 뭐 손해를 보든지 말든지 그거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하나님 때문에 결단하고 결심하고 왔더니 하나님이 은혜와 복을 저렇게 주시는구나. 룻도 어떻게, 어때요? 이방 여인입니다. 근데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자기도 결단하고 그곳에 왔을 때 어쩌면은요, 룻은 더 심한 결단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오미야. 자기 나라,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룻은요, 남편까지 없는 상태에서 이제는 시어머니를 따라서 이방으로 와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머니 때문에 어떻게 됐든 간에 결단하고 함께 왔습니다. 무엇이 기다리고 있나요? 가난하다고 손가락질 당하고, 없다고 손가락질 당하고, 거기에다가 이방 여인이라고 손가락질 당하고, 창피함 당하고, 자존심 상하는 그런 일들만 기다리고 있나요? 아니잖아요. 온 다음 날부터 양식을 풍성하게 먹기도 하고 주워오기도 하고 어머니 앞으로 내놓잖아요. 그것뿐만 아니잖아요. 보아스라고 하는 유력한 또 남자를 만나서 결혼하고 그것으로 끝납니까? 그 족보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는 거잖아요. 세상 사람들처럼 이윤을 따지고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때문에 무엇인가 손해를 보더라도 결단했더니 하나님이 채워주시더라 라고 하는 거예요. 나오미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동력 때문에 움직였다면 며느리 롯은 사실 하나님 때문은 사실은 아니죠. 엄연히 따지면. 나오미는 남편 죽고 두 아들 죽고 어떻게 살아갈까라고 모압에서 있을 때에 하나님이 예루살렘에 풍년을 주셨고 은혜를 베푸셨다. 이 소식을 듣고 야, 거기 하나님이 있는 곳이구나. 말씀이 있는 곳에 떡집이 말씀이, 말씀이죠. 베들레헴이 떡집이고 말씀이죠. 말씀이 있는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을 가지고 온전하게 옮긴 거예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옮긴 거예요, 한마디로. 근데 룻은요, 사실 믿음이 별로 없어요. 그냥 시어머니 때문에 옮긴 거예요. 시어머니 가는 곳에 나도 가겠습니다. 이 집안에 시집와서 남편이 죽었다고 해도 나는 이 집안에 뼈를 묻을 겁니다. 우리 옛날 조상들의 모습으로 이야기하면 그 모습이에요. 그것 때문에 지금 왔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룻은 어떻게 고향을 버리면서까지 전폭적으로 시어머니 나오미를 믿고 따를 수 있었을까? 여기에 깊은 의미가 있어요. 물론 시어머니를 향한 선대 긍휼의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었을 겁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린 거죠. 그러나 룻에게 아무리 시어머니의 삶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충만할지라도 나라를 떠나고 고향을 떠나고 안락할 수 있는 삶을 버리고 시어머니를 따라, 따라 나서는 모습, 이 결단 참 힘든 결단이었을 겁니다. 룻이 시어머니를 그만큼 따를 수 있었던 것은 믿음도 아닌데 그럼 무엇이냐? 어머니를 그만큼 신뢰했다는 거예요. 어머니를 정말 끔찍하게 믿었다는 거예요. 자, 얼마나 믿었는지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유명한 룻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지금 누가복음을 하고 있습니다만 새벽에 누가복음에 마리아의 찬가가 나오지요. 동정녀로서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몸에 가진 그 마리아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의 내용들이 장황하게 나옵니다. 그것도 정말 우리가 읽고 보고 은혜를 받습니다마는 오늘 룻의 고백도 우리에게 참 은혜를 주고 있어요. 십육, 십칠 절은요, 얼마만큼 시어머니를 룻이 신뢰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십칠 절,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얼마만큼 어머니를 신뢰했으면 어머니 가는 곳에 계속 따라가겠다는 거예요. 어머니가 뭘 믿든지 하나님을 믿으면 나도 하나님 믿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머무시, 어, 어머님이 머무시는 곳에 나도 머물 것이고 어머님이 죽는 그곳에서 나도 뼈를 묻고 죽을 거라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시어머니 나오미를 신뢰했으면 룻이 이와 같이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이걸 곰곰이 생각할 때에 떠오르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어떻게 어, 룻이 나오미를 저렇게 신뢰할 수 있겠, 있을까? 이걸 곰곰이 생각하다가 생각해낸 말씀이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아멘. 우리는 우리, 여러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뭐래요? 마지막 부분에 그리스도의 뭐래요?
향기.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행동에서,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생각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난다는 거예요. 그 향기를 많은 사람들에게 풍기는 모습이어야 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요, 향기를 전혀 머금지 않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에요. 왜요? 다른 사람에게 자기의 생각도 얘기 안 해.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이니까 그들과 상종도 안 해. 조용히 자기만 외롭게 살아갑니다. 그 사람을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사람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요즘 시대에는 그런 사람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모든 사람은요, 그 사람만의 특별한, 특별한 향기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물론 그 향기는, 아, 냄새 좋다. 아우, 나도 저 냄새 풍기고 싶어 라고 하는 좋은 냄새를 풍기는 사람도 있고요. 어떤 사람들은, 아, 악취나. 아, 저 사람 옆에 가고 싶지도 않고 저 사람과 무슨 관계를 맺고 싶지도 않고 저 사람처럼 살고 싶지도 않아. 악취가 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고 바울은 이야기하는데 어떤 향기여야 될까요? 좋은 향기여야 됩니다. 룻이 대단하다 하기 전에 나오미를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응? 나오미야 믿음 때문에 베들레헴으로 왔지만 나오미는 어머니를 신뢰함으로 왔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 룻은 어머니를 신뢰함으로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요, 룻이 나오미를 그렇게 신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분명하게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은 나오미에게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며느리들에게, 특별히 룻에게 풍겨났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향기 때문에, 그 향기에 취해서 저 어머니랑 나는 같이 살래, 저 어머니를 따라갈래, 이렇게 신뢰하는 모습으로 따라 나서는 결단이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미에게 풍겨났던 이 향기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나오미에게 풍겨났던 향기, 그래서 룻이 그 향기를 맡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고 어머니의 나라가 나의 나라고 어머니가 가는 곳에 나도 가고, 이런 결단의 모습.
분명히 나오미의 무엇인가의 향기에 취해서 나온 행동이라는 거죠. 그러면 나오미에게서 무슨 향기가 나왔는가? 우선은요, 믿음의 향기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풍겨야 될 향기는 믿음의 향기입니다. 룻은 모압 사람으로 하나님을 믿던 사람이 아닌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시어머니를 보면서 그 안에서 믿음의 향기를 발견한 거예요. 그러면서 어머니가 믿는 그 하나님을 나도 믿겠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죠. 하나님이 좋아서 개인적으로 체험을 해서 믿겠다는 게 아니에요. 아직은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만져지지 않고 아무 마음의 감동은 없지만, 하나님이 누군지 난 알 수는 없지만 어머니를 보니까 하나님이 누군지를 알겠다는 거예요. 어머니를 보니까 어머님이 믿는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간접적으로 믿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전수입니다. 전수. 갑자기 믿음이 없던 사람이 뚝딱 뭐가 변화가 일어나서 금방 예수 믿겠다고 스스로 혼자 알아서 오는 게 아니에요. 누군가가 전수해 주는 무엇인가가 있어야 됩니다. 이 전수는 우리의 말로도 전수가 되고요. 전도입니다. 전도. 말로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는 믿음의 향기. 세상 사람들도요, 여러분들 정확하게는 알지 못하지만요, 여러분들의 믿음의 향기가 향기로운지, 믿음 생활하고 있지만 믿음이 시원찮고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도 저게 무슨 믿음의 사람인가, 저러면서 무슨 교회 다닌다고 하나, 예수 믿는다고 하나, 이런 사람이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이게 보인다는 거예요. 믿음은 그래서 전수입니다. 나오미에게 있었던 하나님이 지금 룻에게 옮겨가고 있는 거예요. 전이되어져 가고 있는 거예요. 코로나. 다른 사람에게 있던 그 병원균이 여러 가지 접촉들을 통하여서 쉽게 쉽게 전이가 되어버렸잖아요. 순식간에 전이가 되어버리잖아요. 그런 모습이 코로나 쪽으로 생각하지 말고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로 인해서 좀 전이가 되고 뭔가 전이가 되는 그런 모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력해야 됩니다. 그죠? 코로나라고 하는 병원균이 강력하니까 아무리 마스크하고 아무리 약으로 뭐, 어, 예방을 하고 뭐 해도 그냥 순식간에 잠깐 틈 사이에 그냥 남에게 금방 수명, 수십 명에게, 수백 명에게 전이를 시켜버리잖아요. 좋은 쪽으로 우리 생각해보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나 때문에 믿음의 전수, 믿음의 전이가 된 사람이 부끄럽지만 한 명 이상은 돼야 될 것 아니에요. 나만 믿고 천국 가면 그만이지. 이런 믿음은요, 향기가 안 나요. 왜요? 나만 조용히 교회 다니는 둥 마는 둥 세상 사람들이 모를 정도로 그냥 조용하게 신앙생활하면 되니까. 요즘 신앙인들은요, 요즘 젊은 세대의 신앙인들 다는 아니지만 교회에 오래 머물려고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누가 잡으면 되게 싫어한대요. 아, 이 교회 안 오려고 간대요. 그냥 가는 사람 막지도 않는대요. 밥만 먹고 가든가 밥도 안 먹고 그냥 간다는 거예요. 왜요? 조용하게 신앙생활하고 싶어서 그래요. 그런 사람들은요, 직장에 가고, 어, 아파트에 가고 어디에 가도 나 믿는 사람이요 자랑스럽게 이야기하느냐? 이야기 안 한다는 거지. 나만 믿으면 되는 신앙. 이런 신앙으로는요, 전수가 안 돼요. 전이가 안 돼요. 오늘 나오미에게 룻이 그 믿음이 전수되었듯이, 반대로 얘기하면 나오미의 믿음이 룻에게 전수가 되었, 전이가 되었듯이, 여러분들의 믿음이 뜨겁고 특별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전이를 일으킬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무시하지, 무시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린 너무 믿음만 강조해요. 우리가 예수 잘 믿는 거 다른 사람들도 인정합니다. 인정하는데 뭐냐? 그것만 가지고 그들이 이끌림을 받기에는 조금 부족해요. 왜 부족하냐? 믿음이면 최고 아니냐? 우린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니까. 이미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그거 못지않은 향기가 있습니다. 인격의 향기. 이걸 너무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나 믿음 좋아. 아, 나 몇십 년을 믿었어. 근데 나 때문에 세상 사람들이 실망하고 실족하는 일에 대해서는 별로 생각을 안 해요. 믿음만 자꾸 강조를 해요. 믿음 중요하지요. 믿음 중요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고린도서에도 있지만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믿음이라라고 얘기 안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 그랬어요? 사랑이라고 그랬잖아요. 믿음을 포함한, 내포한 사랑입니다. 믿음 버리고 사랑이 아니에요. 그만큼 사랑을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다른 말로 얘기하면요, 인격의 향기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예수 잘 믿는 믿음 혼자 가지고 있고, 혼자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목사는 성도들한테 믿음을 인정받고 성도는 목사들한테, 목사한테 인정을 받으면 뭐 할 거예요?
세상에 나가서 사랑을 주지 못하고 세상에 나가서 내 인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지 못하면 소용없다라고 하는 거죠. 팔 절 구 절 오늘 본문은 아닙니다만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첫째 며느리, 둘째 며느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나 따라오지 말어. 나 따라오지 말어. 그냥 너희 어머니, 너희 고향, 이 모압에 남어. 너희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원한다. 지금 그렇게 소망을 빌어주고 있는 거예요. 잘 되기를 바라면서 보내주고 있는 거예요. 나는 간다. 나만 갈 거니까 너희 따라오지 마. 너희들 여기서 다시 새 출발해서 여기서 큰 은혜 받고 잘 살아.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지금 축복 빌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며느리들이 그 이야기를 듣고 울고 있답니다. 왜 울까요? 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그 두 며느리가 바라볼 때, 두 며느리가 바라볼 때, 신세로 따지면, 세상 사람들처럼 신세로 따지면 지금 나오미 시어머니가 신세가 가장 지금 정말 크게 눈물을 흘리고 절망할 그런 여인입니다. 근데 그런 자기는 감추고, 그런 자기는 감추고 고향에서 남아서 새 출발할 자기들에게 남으라고 이야기하면서 축복을 빌어주고 있어요. 야, 도대체 이런 사람이 어딨나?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나? 시어머니의 인격에 홀라당 반해버린 거예요. 반한 모습이 눈물을 흘리는 모습으로 지금 바뀌어버린 거지. 물론 여기에 그 다음에 나오미가 다시 권면할 때 첫째 며느리 오르바는 돌아갑니다. 그에게 믿음이 아직은 전수가 안 됐나 봐요. 여기서 중요한 것도 믿음이에요. 부족했지만 룻은 나름대로 믿음이 어느 정도 더 자기 같은 그 며느리로서 위의 며느리보다 조금 더 전수가 되어서 어머니를 끝까지 따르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나오미는 두 며느리들에게 큰 어떤 마음의 향기, 인격의 향기를 품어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일일 운동 주보에 나오면 있지요? 일일일 운동이 뭐예요? 일일구 운동은 한 사람이 한 사람을 구원하자. 이게 일일구고요. 일일일은 여러분이 전도하려고 하는 대상자들을 향하여서 하루 한번 찾아가고, 아, 하루 한번 기도하고, 일주일에 한번 전화 정도 걸고, 한 달에 한 번은 뭔가 바리바리 싸가지고 집에 있는 걸 싸가지고 가든 아니면 어디 슈퍼 가서 뭘 사가지고 가든 싸가지고 가서 섬기는 거예요.
입에 심방, 손에 심방, 발에 신발. 이게 일일일입니다. 하루, 일주일, 한 달. 그래야 사람들이 감동받는 거예요. 여기서 주여 주여 우리 내가 전도 대상자로 삼고 있는 개똥이 엄마 하나님 주여 보내주시옵소서. 저 마음을 녹여주시고. 중요해. 아주 중요해요. 근데 기도만 하고 있으면 그 영혼이 옵니까? 하나님 뚝딱 믿음 주셔서 내 기도를 응답해 주셔서 아 내가 가지도 않았는데 왔네? 이런 일들은요, 백 명이 전도되면 한 명 있을까 말까. 그것도 여러분들 따지고 보면 나는 안 찾아갔지만 누군가 다른 사람이 딱 쫓아가고 찾아가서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인격은요, 내가 기도하고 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골방에서 기도하는 걸 보여줄 수 없어요. 기도하고 찾아가고 섬기는 모습이 있어야 우리의 인격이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인격의 향기가 아름답게 풍겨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우리는 많은 것들을 결정하며 살아갑니다. 결정할 수 있는 요소들이 무엇입니까? 이래서 되고 저래서 안 되고 어떤 세상적인 기준들이 있을 겁니다. 그 기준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한다면 어떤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있고 오히려 나에게 더 고난이 기다리고 있을지라도 나중을 창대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주님이 기뻐하시는 결단을 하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